미니트콤대 애니멀 트론 다음 이야기. 음. 어? 뭐 뭐냐? 애그키냐? <laughs> <laughs> 짠 텔레비전이거든. 텔레비전. 이걸 보면 지구랑 지구인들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거야. 그런 걸로 뭘할수 있단 거야? <laughs> 어? 다음 장면 내노란 말야! <laughs> 어? 전기킹! 믿으셨구나! 장 다시 전화. 텔레비전 버거싶면 잡아 봐! 전기킹! <laughs> 매주 금요일 이니트 공대와 만나요.